자산은 지금 퇴사 후에 정확히 2배가 늘었지. 그러니까 지금.
두 배가 됐어.
이 20명이 부자가 된 방법은 다 다른데 그 투자를 안 한 사람은 한 명도 없어서 내 자산의 한 5% 정도는 뭐 아니면 도에 투자를 하라고.
응. 다 다르지. 오늘 예전에 우리 채널에서 quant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파이어족이 되신 환국님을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오랜만에 신간을 가지고 돌아오셨다고 해서 다시 모셔봤어. 근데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너무 잘 지냈지. 응, 응.
그럼 파이어족이 된 지 9개월이 된 거야?
아, 그런가? 잠깐만. 그럼 7월이니까?
네.
그쵸. 한 9개월, 10개월? 그 정도 된 것 같네.
이젠 약간 그 출근하지 않는 그 삶에 좀 적응이 됐어?
아, 적응은 하루 만에 됐고.
<laughs> 하루 만에 됐어. <laughs> 제목이 파이어잖아. 이제 책을 출간했는데 이 책은 이제 어떻게 쓰게 된 거야?
그치. 아, 파이어. 일단 뭐 내가 파이어를 달성을 했고 이제 나는 어떻게 했는지 알았는데 그 딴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 그게 되게 궁금했거든. 딴 사람도 관심 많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럼 책 한번 써보자 해가지고 쓰게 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9명이 추가가 돼가지고 총 20명이지. 사실 내가 독일에서 인터뷰를 시작을 했는데 사실 좀 수소문하고 찾는 게 좀 힘들었어. 내가 아는 일단 뭐 친구 그리고 뭐 내가 아는 몇 명이 있었고 근데 그게 한 4, 5명 정도였거든. 그 나머지 15명을 찾아야 되는데 그래서 내 유튜브에 광고글 같은 것도 올리고 뭐 파이어 카페 같은 것도 있거든. 거기에도 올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내가 한국에 오기 전까지는 한 열 몇 명 정도 인터뷰를 한 것 같은데 그 나머지는 여기 와가지고 찾아서 이제 인터뷰를 했지.
오, 벌써. 되게 그러니까 손품 발품 많이 들여서 이제 열심히 찾은 거네, 그치?
근데 그게 상당히 재밌었어.
응. 재밌었어.
왜냐면 이 사람들이 뭐 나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얘기를 너무 많이 해줬기 때문에 되게 인상 깊더라고.
직장 생활 할 때랑 파이어족이 됐을 때랑 이제 비교했을 때 좀 가장 달라진 거나 좋은 점은 뭐가 있을까?
응? 아, 일단 이렇게 오늘처럼 10시 반에 깰 수 있다는 거. <laughs> 그게 좋은 것 같고. 사실 뭐 어제도 이제 그 필 받아서 웹툰 보다가 이제 늦게 자서 이제 <laughs> 그 9개월 동안에 내가 만나기 싫은 사람 한 명도 안 만나고 지금까지.
응. 아, 진짜. 아, 진짜.
그 회사에서 10시간 동안 다니면서 뭐 내가 관심 있는 일이 별로 없어서 거기. 거기서 한 업무 자체는 뭐 나한테 뭐 보람을 준 것도 별로 없고 뭐 별 재미가 없었어. 그러니까 이제 10시간 동안 재미없는 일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그 시간에 재미있는 일만 하는 거지. 그게 큰 차이지.
아, 어떤 일을 하면 좀 재밌는 거야?
아, 그 사실은 이 책 쓰는 게 좋고 이제 왜냐면 그게 이제 내 새로운 우주를 만들어 내 가는 거니까 이제 그거 재밌고 그리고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얘기 하니까. 그리고 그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는 이제 직접 투자도 해야 되고 그 투자를 연구도 해야 되거든. 그거 자체로 상당히 재밌고 그 일이 다 재밌기는 한데 딱히 지금 당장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거든. 그럼 그때 그 일을 안 해도 되는 거.
아, 좋네.
근데 직장인은 근데 그게 불가능하지.
예, 예.
데드라인이 다 있으니까 그게.
그치, 그치, 그치. 파이어 이후의 기간 동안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런 것도 좀 얘기해 줄 수 있어?
자산은 지금 퇴사 후에 정확히 2배가 늘었지. 그러니까 지금.
두 배가 됐어?
근데 그걸 다 뭐 quant 투자로 이룬 거는 이제 아니고, 뭐 스타트업이라든지 암호화폐 이런 쪽에도 투자를 했는데 그쪽도 잘 얻어 걸리고 해가지고 좀 잘 되고 있지, 지금.
아니고. 투자를 했던 게 지금 이제 성과를 내고 있는 거니까. 사람들은 보통 이런 걱정을 하거든.
그 어느 정도 돈을 만들어서 파이어를 하면 그냥 그 돈을 계속 까먹으면서 그게 이제 그냥 줄어서 되게 리스크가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이제 파이어할 그 시기에 그 자산과 수입 그리고 지금 자산과 수입.
음, 음, 음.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늘었어, 그 사람들 다.
그래, 맞아.
이게 근데 왜 그러냐면 그 당연한 게 일단 자산 일정 범위를 쌓아놓고 그 다음에 파이어를 한 거기 때문에 자산이라는 거는 사실 복리로 늘기 때문에 일단 자산에서 오는 수익 자체도 사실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어.
음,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설사 아무것도 안 한다 하더라도. 근데 뭐 보셨겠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파이어들은 별로 많지 않았어, 사실.
음, 음.
뭔가 하잖아 다.
그러니까 왜냐면 자기가 뭔가 직장일 대신에 하고 싶은 게 있었기 때문에 파이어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
그렇지.
내가 생각하는 파이어족은 어떤 사람들인가? 이거에 대한 정의를 좀.
40세 전에 20억 또는 연지출의 25배 정도는 모아놓은 사람이다라고 정의를 했고, 그러니까 50세에 은퇴한다는 거는 이제 그때는 어차피 이제 많은 회사에서 나갈 눈치를 주고 그런 때이기 때문에 이제 파이어라고 보긴 좀 어렵다라고 했고, 네, 그걸 좀 낮춰가지고 뭐 30세에 사실 좀 불가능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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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뛰어난 그 재능이 있지 않으면.
어, 어.
그래서 40으로 잡았고, 뭐 10억 가지고 내 집이 있다고 치고 뭐 나머지 10억 가지고 뭐 4, 5천만 원의 이제 소득이 나온다고 치면은 뭐 그럼 먹고 사는 데는 뭐 평생 지장이 별로 없겠지.
아, 지장이 없다. 어, 어.
이제 연지출 25배, 그 외 4% 룰이라는 게 있지, 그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총자산의 4%를 매년 지출하면은 그거는 원금을 별로 까먹지 않고 뭐 거의 영원히 쓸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고,
까먹지 않고. 파이어족에 대한 정의는 사실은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
가장 미니멈이 한 5, 6억 정도인 것 같고,
근데 그거 갖고 파이어 어떻게 하지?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굉장히 잘 살고 계시더라고.
잘 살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이분은 한국에서 수익을 창출을 하시고 몸은 해외에 가 있어.
어.
싼 해외. 해외 나가면은 곧바로 10억 이상이 되는 거거든, 사실.
파이어족이 되려면 진짜 이건 반드시 해야 된다.
일단 4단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목표를 좀 세워야 되는데, 파이어라는 게 목표라고 하면은 뭐 구체적으로 뭐 언제까지 내가 얼마를 저축하고 몇 퍼센트로 불리면은 그게 얼마가 될 것인가, 그리고 그거를 모으면 내가 연지출을 얼마나 할 수 있는 것인가, 뭐 그런 거를 낙원 계산기 같은 데 찾아보면은 그거를 금방 계산을 할 수가 있거든.
알았어.
그게 첫 번째 스테이지는 일단 빵원에서 1억까지 가야 되는데, 거기는 지출을 줄이는 것이 압도적으로 중요한 것 같고, 그러니까 물론 지출을 줄이는 것과 수입을 늘리는 거는 병행하는 것도 매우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회 초년생의 경우에는 그게 좀 어려울 수가 있거든.
네. 병행하면 좋은데,
그리고 이제 뭐 부업을 할 때는 뭔가 스킬이 필요한데 이제 그 스킬이 좀 부족할 경우도 있고, 이제 그러면 이제 1억부터 10억까지는 그 세 개를 다 병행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치.
지출은 계속 좀 그 타이트하게 유지를 하고 수익을 늘리고, 그 다음에 이제 투자도 좀 신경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10억 넘어간 후에는 사실 뭐 투자가 압도적으로 중요한 거지, 사실은.
타이트하고, 투자도 하고, 네. 일단은 초반에 사회 초년생일 때는 열심히 저축을 한다.
어.
그래서 뭐 종잣돈이 한 1억 정도 모이면 더 버는 것도 좀 궁리를 해보고 자산이 어느 정도 10억 정도 규모가 됐을 때는 투자다.
그때는 이제 무조건 다 투자밖에 없어, 사실. 왜냐면 예를 들면은 자산이 30억이다 하면은 내가 연봉이 진짜 뭐 2억, 3억, 4억이라도 크게 티가 안 나, 그 다음부터는.
그러네. 그러니까 왜냐면 투자를 잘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이 뭐 5% 10%만 돼도 사실 연봉은 그냥 뛰어넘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만난 파이어족들 중에 이제 가장 좀 충격적이거나 인상 깊었던.
15살 때부터 투자를 시작해가지고 23살에 벌써 10억을 이루신 분도 있어. 그리고 지금은 창업에 도전하고 계시지. 지금도 26인가 7인가 뭐 그러거든? 이미 10억보다 더 늘었지, 이 사람은. 이제 주식도 했고, 이제 코인도 했고, 이분 말씀은 이제 뭔가 새로운 게 나오면은 엉터리 같아 보여도 일단 소액을 넣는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
아,
또 여기 코인 부자들도 나오는데 그 코인 부자들이 2021년에 시작한 사람들은 거의 없잖아, 사실. 다 그 전부터 뭔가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니까.
그치, 그치. 일찌감치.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 게 내 자산의 한 5% 정도는 모 아니면 도에 투자를 하라고. 그러니까 소위 정말 몇백 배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나 아니면 아예 망하거나, 아예 망해도 짜증나기는 하는데 내 총자산에 그게 큰 변화는 없거든. 근데 5% 미만이니까.
95%는 살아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근데 진짜 비록 처음에는 5%라도 몇백 배가 뛰면은 그럼 이제 완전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럼 이게 이제 내 인생 자체를 바꿀 수가 있거든.
맞아.
나 같은 경우는 스타트업이었고.
만약에 내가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어떻게 인연을 통해서 생기면 그때 환국님이 했던 것처럼 잘 될까 말까 고민하지 말고 조금 소액이라도 투자해보는 게 좋다. 이런 거지.
그치.
예, 예.
여기서 이제 그 500만 원, 1000만 원 잴 필요는 사실은 없지. 그러니까 그게.
그치, 그치, 그치. 맞아. 직장인이 파이어 할 수 있는 성공의 방정식 같은 게 있을까?
일단 기본적으로 그 처음에 지출을 줄이는 게 중요한 것 같기는 한데, 그냥 얼마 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 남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이 있는데, 지출을 할 때도 그 가계부를 쓴 다음에 좀 자기의 우선순위만을 먼저 좀 적어 놓으라고. 1번부터 20번까지 있으면은 1번, 2번 정도는 하라고. 그럼 그것만 해도 이제 본인의 만족감의 7, 80%는 유지가 되고, 그 대신 3번부터는 좀 하지 말라고. 예, 아니면 적게 하든지.
하지 말자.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그 여행 같은 데 가는데 큰 의미를 부여하고 진짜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은 그럼 그게 1번, 2번이야. 그럼 그거를 이제 하라는 건데, 여행이 한 8번 정도 되는데 다른 사람들도 다 가니까 나도 해외여행 가서 인스타 한번 찍어야지 하면은 그러면은 그거는 그 돈을 제대로 이제 현명하게 지출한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을 올리는 거는 일단 그 기존 직장에서 연봉을 높이든지 아니면 이제 이직을 하든지 뭐 부업을 하든지 창업을 하든지, 본업에 대해서는 그 성장하는 그 산업에서 무조건 종사하라. 그리고 그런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이 대기업보다 낫다라고 하더라고. 예를 들면 직원이 7명 되는 스타트업인데 엄청 팽창하는 산업이야. 근데 운 좋으면 내가 나한테 스톡옵션이 던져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연봉도 팍팍 늘어나고. 거기서 주의할 점은 대표랑 그리고 거기서 한 10년 정도 일하는 사람이 어떻게 대우받는지 그걸 잘 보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그 10년 후가 그게 네 모습이니까 10년 후 선배가 나 10년 동안 2천만 원이나 모았어요 하면은 이제 거기는 잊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공기업이나 공무원 같은 경우는 사실 스킬과 크게 상관없이 거의 다 비슷하게 그냥 가는 건데, 영업직 같은 경우는 내 스킬이 up되면은 그 내가 파는 거에서 커미션을 받으니까 연봉을 몇 배 올릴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럴 때는 이제 본업에다 집중하는 게 좋고, 소위 그 조금 전에 이제 뭐 공무원, 공기업 이런 분들은 이제 부업을 시도하거나 그런 게 더 나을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 상황에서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각자 다르니까 좀 궁리를 좀 열심히 해봐야겠네.
그치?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20명이 부자가 된 방법은 다 다른데 투자를 안 한 사람은 한 명도 없어서 무조건 투자를 하는 건데 그들의 자산 배분을 대충 살펴보니까 메인 축은 확실히 이제 부동산, 그 주식, 코인이더라고.
다 다르지.
근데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것저것 다 조금씩 소액으로 해본 다음에 해보면은 뭔가 본인한테 조금 더 맞는 이제 그 방법이 나오는데 그 방법이 뭔지 나도 모르겠어. 근데 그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다 한번 조금씩 조금씩 해보면은 본인한테 맞는 이제 그 분야가 나올 거야. 이제 그쪽으로 그러면은 직접 파는 거지.
판다.
그치.
아, quant 하나를 오랜 기간 열심히 했기 때문에 남들보다 훌륭한 성과를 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거를 빨리 찾아서 그걸 열심히 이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치?
그 투자를 결국 안 하면은 이제 내가 보기엔 뭐 10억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100억까지 좀 힘들어, 내가 보기에는.
파이어족을 꿈꾸는 우리 싱글파이어 구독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있다면?
중요한 키워드는 이제 실천이라는 거지. 파이어가 되는 길은 되게 이제 간단해. <laughs> 이제 그 덜 쓰고 이제 좀 더 벌고 투자를 잘한다. 사실 그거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이제 처음부터 아예 그 나는 부자가 될 수 없어라고 생각하는 그 패배주의 마인드가 되게 많더라고. 보니까 안 된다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
많아.
근데 처음부터 포기하면은 안 되는 거는 맞아. 왜냐면 시도를 안 하니까.
그치. 왜냐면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하니까. 그치? 이게 가능하다는 거를 믿는 거. 이제 그게 먼저이고 처음부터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라.
믿어야 된다.
예.
수 있는 건데.
왜냐면 인터뷰를 많이 해봐서 알겠지만 이제 하시는 분들 중에서 진짜 완전히 흙수저로 시작한 사람 되게 많잖아요, 사실.
거의 다 흙수저였던 것 같아.
그치. 왜냐면 그래야지 그 사람들이 나는 나중에 돈을 좀 벌어가지고 잘 살겠다는 그 욕망 and motivation, 의지 그런 게 이제 생기니까 그 절박함 뭐 그런 거.
응, 응. 그치. 의지. 응, 응. 그치, 그치.
절대로 이제 내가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화이팅! 안녕.
안녕.
응.